자동차 qìchē 자동차 qìchē 자동차로 30분 걸려요. 坐汽车要半个小时。 자동차로 30분 걸려요. 坐汽车要半个小时。 버스公交车 버스公交车 버스 타고 회사에 가요. 坐公交车去公司。 버스 타고 회사에 가요. 坐公交车去公司。 택시出租车 택시出租车 택시 타고 가자. 坐出租车去吧。 택시 타고 가자. 坐出租车去吧。 자전거自行车 자전거自行车 자전거로 가요. 骑单车去吧。 자전거로 가요. 骑单车去吧。 지하철 地铁 지하철 地铁 지하철을 자주 타요. 经常坐地铁。 지하철을 자주 타요. 经常坐地铁。 오토바이摩托车 오토바이摩托车 오토바이 탈 줄 아세요? 会开摩托车吗？ 오토바이 탈 줄 아세요? 会开摩托车吗？ 정류장 车站 정류장 车站 근처에 버스 정류장이 있어요? 附近有公交车站吗？ 근처에 버스 정류장이 있어요? 附近有公交车站吗？ 공항 机场 공항 机场 공항에는 어떻게 가요? 怎么去机场？ 공항에는 어떻게 가요? 怎么去机场？ 비행기 飞机 비행기 飞机 몇 시 비행기입니까? 几点的飞机？ 몇 시 비행기입니까? 几点的飞机？ 지하철역 地铁站 지하철역 地铁站 지하철역이랑 가까워요. 离地铁站近. 지하철역이랑 가까워요. 离地铁站近. 기차역 火车站 기차역 火车站 기차역에 어떻게 가나요? 火车站怎么走？ 기차역에 어떻게 가나요? 火车站怎么走？ 고속버스 高速巴士 고속버스 高速巴士 고속버스로 얼마나 걸려요? 坐高速巴士需要多长时间？
고속버스로 얼마나 걸려요? 坐高速巴士需要多长时间？ 환전하다, 换钱. 환전하다, 换钱. 환전소가 어디에 있어요? 换钱所在哪里？ 환전소가 어디에 있어요? 换钱所在哪里？ 소포, 包裹. 소포, 包裹. 우체국 소포, 邮政包裹. 우체국 소포, 邮政包裹. 힘들다, 累. 힘들다, 累. 너무 힘들어요. 太累了. 너무 힘들어요. 太累了. 전망대, 观景台. 전망대, 观景台. 케이블카, 缆车. 케이블카, 缆车. 케이블카 타고 전망대에 가요. 坐缆车去观景台. 케이블카 타고 전망대에 가요. 坐缆车去观景台. 모임, 聚会. 모임, 聚会. 오늘 모임 있어요. 今天有个聚会. 오늘 모임 있어요. 今天有个聚会. 야근하다, 加班. 야근하다, 加班. 오늘 야근해야 해요. 今天要加班了. 오늘 야근해야 해요. 今天要加班了. 회식, 聚餐. 회식, 聚餐. 회식에 참석 못할 것 같아요. 不能参加聚餐. 회식에 참석 못할 것 같아요. 不能参加聚餐. 몸이 아프다. 身体不舒服. 몸이 아프다. 身体不舒服. 몸이 아파서 참석 못할 것 같아요. 身体不舒服，不能参加聚餐. 몸이 아파서 참석 못할 것 같아요. 身体不舒服，不能参加聚餐. 답장, 回复. 답장, 回复. 아직 아무런 답변이 없어요. 还没什么回复. 아직 아무런 답변이 없어요. 还没什么回复. 자동차, 汽车. 버스, 公交车. 택시, 出租车.
자전거 自行车 지하철 地铁 오토바이 摩托车 정류장 车站 공항 机场 비행기 飞机 지하철역 地铁站 기차역 火车站 고속버스 高速巴士 환전하다 换钱 소포 包裹 힘들다 累 전망대 观景台 케이블카 缆车 모임 聚会 야근하다 加班 회식 聚餐 몸이 아프다 身体不舒服 답장하다 回复 자동차로 30분 걸려요. 坐汽车要半个小时。 버스 타고 회사에 가요. 坐公交车去公司. 택시 타고 가자. 坐出租车去吧. 자전거로 가요. 骑单车去吧. 지하철을 자주 타요. 经常坐地铁。 오토바이 탈 줄 아세요? 会开摩托车吗? 근처에 버스 정류장이 있어요? 附近有公交车站吗? 공항에는 어떻게 가요? 怎么去机场? 몇 시 비행기입니까? 几点的飞机? 지하철역이랑 가까워요. 离地铁站近. 기차역에 어떻게 가나요? 火车站怎么走? 고속버스로 얼마나 걸려요? 坐高速巴士需要多长时间? 환전소가 어디에 있어요? 换钱所在哪里? 우체국 소포, 邮政包裹. 너무 힘들어요. 太累了. 케이블카 타고 전망대에 가요. 坐缆车去观景台. 오늘 모임 있어요. 今天有个聚会. 오늘 야근해야 해요. 今天要加班了. 회식에 참석 못할 것 같아요. 不能参加聚餐. 몸이 아파서 참석 못할 것 같아요. 身体不舒服，不能参加聚餐. 아직 아무런 답변이 없어요. 还没什么回复.